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 백 두 점을 끊어가는 수가 한눈에 보이실 텐데요. 이곳을 끊어가게 되면 백이 이곳을 때려내는 순간 흑도 물론 백 두 점을 잡을 수 있지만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 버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 돌을 때려내는 수가 어떨까라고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이 수 상당히 매력적인 수순입니다. 왜냐하면 이곳으로 흑으로 치면 흑도 여기로 두어가는 수순이 있어요. 결국에 이런데 단수를 쳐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연결하게 되면 자, 보시다시피 오궁도화 형태로 백돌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마치 지금의 이 수순이 정답처럼 보이실 텐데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곳으로 두게 되면 백도 여기서 단수를 쳐요. 지금 이곳으로 나가는 수를 생각할 수 있는데 뒤에서 단수를 치게 되면 자, 지금 이쪽 연결하면 이곳까지 단수 쳐서 여기를 연결할 수가 없죠. 자, 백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금 빠져나갔을 때 뒤에서 단수 치면 이렇게 연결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이거 때려내면 역시나 백이 살아가 버리죠. 그래서 흑 입장에서는 지금 이곳으로 두고 백이 이렇게 두면 일단은 여기까지 연결하는 수를 또 생각할 수는 있어요. 만약에 백이 이곳을 두어준다면 자, 지금 이쪽으로 두어가고 자, 이곳을 때려내면 이와 같이 급소 치중을 들어가서 여기 집을 내면 단수 쳐서 이 백돌이 잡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지금 수읽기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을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이곳을 연결하면 백은 아예 이곳으로 막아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연결하면 뒤에서 단수 쳐서 백이 흑을 잡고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이거 먹여치기라도 때려내면 뒤에서 두면 자, 뒤에서 또다시 두어가고 때려내면 다시 대단해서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선 이곳을 때려내는 수도 사실상 잘 되질 않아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흑이 이 단수당한 흑 한 점을 이렇게 살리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되는데요. 백이 여기서 그냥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 흑이 이곳을 때려내는 순간 너무 쉽게 이 돌은 지금 백이 잡혀 있는 거죠. 왜냐면 지금 이곳으로 두어 갔을 때 지금 여길 연결하면 이와 같이 둬서 빅이 될 수는 있지만 이곳으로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길 막으면 이어서 이건 오궁도화 형태로 백이 잡혀 흑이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반대쪽으로 두면 흑이 뭔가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거 백이 살아가는 거 아니냐, 이쪽을 연결할 수가 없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살아가는 거 아니냐라고 착각하기가 쉬운데 이 문제는 지금 여길 단수 치면 이곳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연결하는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곳을 결국엔 나중에 여기 활로가 메워지면 단수가 당하기 때문에 이렇게 때려냈다고 가정하면 또다시 오궁도화 형태로 백돌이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백도 그냥 연결해서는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 쉽게 잡히니까 백이 반발하는 수가 있기는 합니다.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되냐면 이곳으로 이런 식으로 두 점으로 키우는 수가 이 문제의 하이라이트가 될 수가 있는데, 자, 이곳 두 점으로 키우면 흑 입장에서는 상당히 또 어려워질 수가 있는 장면이에요. 흑은 우선은 여기 있는 흑 두 점이 잡혀있기, 아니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여길 때려내야 되겠죠. 물론 백도 이곳으로 막아갈 수는 없습니다. 자충으로 잡혀요. 그러면 백 입장에서도 이곳을 연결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렇다면 흑도 지금 이곳을 연결을 하면 백이 뭐 그냥 단수만 쳐준다면 호락호락하게 이렇게 쉽게 넘어갈 수가 있겠지만 누가 이렇게 백이 호락호락하게 흑을 넘겨주겠습니까? 자, 이거 먹여치기를 해볼 거예요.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연결하면 백이 이렇게 때려내서 이곳은 백이 살아가게 되니까 흑 입장에서는 일단은 여기를 때려내야 돼요. 그리고 이곳을 두면 흑 입장에서도 여기에 연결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모두 잡히니까. 자, 그래서 이곳으로 지금 어쩔 수 없이 연결을 해야 되는데 흑 입장에서는 지금 여기 있는 흑 넉점이 잡혔기 때문에 이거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이 문득 드실 겁니다. 하지만 백이 여기 있는 흑 넉점을 이렇게 딱 때려내는 순간 여러분 보이시죠? 뭐가 있습니까? 이곳에서 단수를 치는 거예요. 백이 연결하면 너무 쉽게 백돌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백은 어쩔 수 없이 이와 같이 두어 가야 되는데 이 타이밍에 이곳을 때려내는 수가 정말 기가 막힌 수순으로서 패를 만들어서 백을 잡으러 가야 되는 이 수순이 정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이 수가 한눈에 정답으로 보이셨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부터 단수 치는 수가 너무나도 좋죠. 그리고 이곳으로 두어가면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자, 이런 식으로 타협이 되는데, 자, 이거는 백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잡으러 가는 그 수순, 바로 이 수순이 기가 막힌 수순이고요. 연결만 해주면 때려내서 쉽게 백을 잡을 수 있는데 백이 이와 같이 두었을 때가 상당히 까다로워지죠. 지금 이쪽을 두면 흑도 여기를 때려내면서 이 백돌을 잡으러 가는 이러한 수순, 자, 이 수순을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이거 때려내면 지금 뒤에서 단수, 자, 지금 여기를 뒤를 연결하고 때려내면 뒤에서 단수 쳐서 이와 같이 패가 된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